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嗨，大家好。
찐중이들 안녕.
네.
강철! <laughs> 강철 무대 시즌2를 노리는 것 같네요. 이야, 이 머리를 보세요. 제가 이렇게 자르면 엄지가 되거든요.
오늘 주제는 뭐냐면 중국어에는 한자가 엄청 많잖아요. 학생들도 그랬고, 그리고 우리가 가끔 댓글들에 보시면 아, 한자를 외우기 너무 힘들어요. 부수가 너무 복잡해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今天的主题呢是汉字的偏旁部首。
偏旁部首。
네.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 한자의 부수들이죠.
부수들.
그러니까 이게 중국어에서는 部首가 부수라는 뜻인데 하나만 쓰는 게 아니고 偏旁部首라 그래요.
비슷하네. 아, 옆쪽 이렇게.
네, 옆에도 있고 위에도 있고 가끔 아래도 있고 외곽에도 있잖아요.
위에도 있고 아래도 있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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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래서 이걸 모두 다 통틀어서 偏旁部首라 얘기합니다.
偏旁部首.
그래서 이게 다 긋는 방법이 있어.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이런 연습을 계속 하니까 글자만 딱 봐도 이게 대충 외워진단 말이지.
그렇지.
근데 외국인들이거나 한국인들과 같은 경우에는 만약 한자 공부를 안 했다면 이거 하나하나 부수를 외우는 거 생김새도 되게 헷갈릴 거야.
아,
근데 이 가운데서도 유난히 많이 쓰이는 것들이 있는데 그 유난히 많이 쓰이는 것들 가운데서도 또 더 자주 볼 수 있는 것들, 더 재밌는 것들을 오늘 추려가지고 여러분한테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요걸 잠깐 통계를 한 제가 순위를 말씀드린다면 의외인 것도 있을 거예요.
그러네. 그래?
자, 제일 많이 쓰이는 부수 순위 보면서 얘기해 드릴게요. 제일 첫 번째, 口字旁.
아, 진짜?
근데 이 口字旁이에요. 두 가지가 포함되어 있어요.
뭐?
口字旁 있고요. 口字框 있어요. 그러니까 많아요.
아, 口字框.
口字旁이라는 거는 위에 있거나 왼쪽에 있거나 아래에 있는 거고 口字框은 바깥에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역할이 달라요. 하나는 실제로 입과 관련되어 있는 거고 하나는 범위와 위치와 이렇게 한정적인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 영토도 이렇게 딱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거잖아요.
그래, 그래.
주변도 이 딱 주변 위치잖아요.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바깥에 놨을 때랑 위, 아래, 좌에 놨을 때 조금 다른데 이따가 좀 다 자세하게 얘기해 드릴게요. 2위는 뭐냐면 건너금이에요. 一字旁.
빨간 꽃 노란 꽃 꽃밭 가득 피어도 미싱은 잘도 돈에 돌아가네.
요 중에서 5개만 고를 거예요. 우리가 많이 볼 수 있고 재밌는 것들. 口 그리고 单人旁, 提手旁, 그 다음에 月字旁, 그 다음 마지막에 走字旁 얘기할 거예요.
单人旁. 오케이, 내 제일 좋아하는 위에서 방.
자, 첫 번째 口의 口.
이거는 제가 먼저 하나 말씀드리면 기초 때 많은 분들이 오, 신기해해요. 마시다 한자 있잖아요. 마시다.
네네.
이게 이거잖아요. 이렇게 서서 먹는 마시는 모양이죠?
아니에요. 입으로 마시는 건 맞지만 마시는 모양은 아니에요.
네. 아, 마시는 모양 아니 머리 이렇게 있고.
근데 그렇게 봐도 돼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위에 해 일자가 있는데 그건 뭐예요, 그러면? 머리가 일 아니잖아요.
삽 그냥 기생충 그 띠리린 띠리린 띠리린.
Oh my god.
일단 口字라는 글자가 위에 있을 수도 있고 아래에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왼쪽에 있을 수도 있고 주변에 있을 수도 있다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 이 주변에 있는 건 따로 얘기할 거 나중에. 그러니까 뭐 나라라든지 이런 얘기를 할 때 하는 거고 여기서는 지금 口라는 글자가 위, 아래, 왼쪽에 있을 때.
아, 나. 예.
그래서 보통은 어떤 거랑 관련이 있냐면 첫 번째 신체 부위랑 관련이 있어요.
어.
입이라든지.
그렇지.
예, 그 다음에 또 입과 관련된 행동에 관련이 있어요. 마신다든지 약간 먹는다든지 이런 거 있잖아요.
먹는다든지. 그렇지.
그래서 요 마신다, 먹는다라는 단어가 우리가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단어이기 때문에 吃,喝, 깨물다가 뭐가 있죠?
야.
咬,对吧? 그러니까 요런 글자들이 다 입 구자로 시작하더라. 이걸 알았으면 좋겠어요.
아, 그러네. 깨물다도 입구자가 있잖아.
네, 맞아요.
맘. 그러네.
네, 그리고 뭐 씹다, 또 입 부수이기 때문에 뭐 그 嘴 이런 것도 있죠.
지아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그 다음에 요 입 안에 들어가서 목구멍, 咽喉 할 때 咽 이런 거 있잖아요.
어.
목구멍.
그러네.
그리고 嗓子 할 때도 들어가 있고 굉장히 많거든요.
쌍즈. 그렇지.
여기서 그러면 또 이대로 끝나면 재미없잖아요. 여러분들한테 유용한 얘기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입 구자가 많이 들어간 단어 吃吃喝喝로 해볼게요.
네.
吃喝는 그냥 먹는 거고 마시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吃吃喝喝라고 얘기했을 때는 어떤 느낌이 강해질까요?
아, 吃吃喝喝. 야, 먹어, 먹어. 마셔, 마셔.
이런 느낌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뭐 中秋节你做什么了 그러면 在家里吃吃喝喝没有做别的事情.
집에서 먹고 마시고 이런 느낌이지.
맞아요, 이거. 자, 두 번째 부수 한번 해볼게요.
下一个单人旁.
单人旁. 네. 单人旁이라는 거 이게 사람이 원래는 이렇게 쓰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길게.
근데 이게 조금 획이 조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지.
그래서 한 개이기 때문에 单人旁.
야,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한 글자만 말해보자. 설마 그 많은 중에서 통하겠냐? 네, 만약에 통하면 대박이고.
나는 형의 생각이라면 이걸 얘기할 것 같아.
생각했어? 하나, 둘, 셋, 띠.
价格. 자, 첫 번째 이 单人旁은요 사람의 <clears throat> 품행과 관련이 있어요. 신기하죠? 사람 품행, 사람 종류가 관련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영웅과 준거를 얘기할 때 俊杰라고 그러잖아요.
아, 예, 어,
유생을 얘기할 때 좀 어려운 단어지만 儒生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이게 다 单人旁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의 부류라 그러죠. 그리고 사람의 성격과 품행과 관련되어 있는 거 骄傲 할 때 傲.
아,
네. 그리고 이 사람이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 가격을 얘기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사람의 값어치도 될 수 있잖아요.
어,
그러면 价值 할 때 价도 사람 부수.
그러네. 아, 뭔가 이렇게 인성 이런 게 나오는, 오,
네, 맞아요. 그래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만 말고 사람의 유형이라든지 사람의 인품, 이 사람의 품행이라든지.
유형, 인품.
그리고 또 이 人이라는 글자가 뭐랑 관련이 되는 게 맞냐면 손 행동은 提手旁이잖아요.
예, 예, 예.
몸 행동은 人字旁이에요.
假如说, 예를 들어,
<clears throat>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었던 低는 형용사일 때는 낮다는 뜻이지만 머리를 숙이다를 뭐라 그래요?
예. 아, 低头.
低头라 그러잖아요.
그러네.
依靠, 의지하다.
아, 의지하다, 依靠.
이건 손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몸을 사람한테 기대야 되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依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하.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단어가 이거예요.
오. 대체 뭐예요?
아까 머리를 숙이다 할 때 그 低예요.
아.
低头라는 글자가 실제로 머리를 숙일 뿐만 아니라 어떤 사람을 향해서 머리를 숙이다 라는 뜻이 될 수 있어요. 이런 거죠. 不要向恶势力低头。
아, 不要向
恶势力.
그런 악한 거에 그런 악세력에다가 하지 말라고.
악세력. 머리 숙이지 마. 그 사람들한테 머리 숙이고 그러지 마. 두려워하지 마 이거야. 그래서 길게 얘기하면 不要向恶势力低头，要敢做敢当。
아, 당당하게 할 수 있는 거 하라고.
당당하게 했으면 한 거지. 이건 당당한 거잖아. 정확한 거잖아.
要敢做敢当.
또 그래서 악당들한테 머리 숙이지 마.
괜찮다, 괜찮다.
하면 하는 거지. 당연히 당당하게 해야지 이런 겁니다.
好的, 좋아요.
네. 자, 세 번째 단어 해볼까요? 선생님이 좋아하는 提手旁.
提手旁, 아, 얘 나왔다.
네, 이건 진짜 간단해요. 대부분의 提手旁이 들어가면 무조건 손이거나 팔과 관련된 행동이에요.
아, 打死他. 이렇게.
<laughs> 때려 죽인다고요?
죄송합니다. 아, 오케이.
蟑螂?
아, 小强, 打死小强，一把伞.
小强? 把라는 글자도 손으로 이렇게 잡고 있는 거기 때문에 手把도 把라는 한자가 받자문 바도 그 把가 들어가고요.
맞아, 맞아.
받자문은 우리가 또 보통 어떤 한자로 많이 씁니까? 이 물건을 어떻게 처리하십시오이기 때문에 또 손과 관련된다고 해서 처치문이어서 把도 提手旁에 들어가는 거죠.
처치문. 아, 그런 일리 있다. 그렇게 접근하니까.
네. <clears throat> 자, 요 단어를 한번 기억해 볼까요?
뭐?
打打闹闹.
打打打打闹闹别闹我 할 때 闹인가요?
打打闹闹. 对. 쓸 수 있어요.
打打闹.
<clears throat> 이 打打闹闹가 무슨 말이냐면 옆 사람과 막 재밌지?
아, 내가 좋아하는 거구나.
옆 앞에서 막 얘기하는데.
아.
그래서 下面不要打打闹闹. 옆에 있는 사람과 뭐 장난치지 마세요. 뭐 추근추근 치근덕 하지 마세요. 뭐 이런 거잖아요.
심각한 그런 말은 아니잖아요, 그죠?
네. 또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뭐.
아, 不要在这里打打闹闹，让人看见多不好。
아, 여기서 좀 이렇게 설치고 있지 마, 좀 사람한테 보기 안 좋으니까 이렇게.
설치고 있지 말라고?
아, 까불지 마, 약간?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까불지 마.
네, 여기서 뭔가 이렇게 막 옆 사람과 같이 이렇게 투닥투닥 하면서 막 이렇게 장난 부리지 마 이런 얘기죠. 이런 문장들도 있습니다.
좋아요.
자, 네 번째 겁니다.
네 번째 거.
요거는 여러분들한테 꼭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
내가 위에서 방.
月字旁. 네, 달 맞아요.
아까 언급한 거 맞잖아요. 신체 부위. 맞아요.
이게 실제로 달과 관련할 수도 있고 날짜랑 관련되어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신체 부위랑 관련되어 있을 수 있어요. 왜냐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은 뭔가 기술이 발전하고 과학기술이 발전해서 여기까지 왔지만 옛날에는 사람들이 근거로 삼을 수 있고 날짜를 셀 수 있는 게 해와 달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날과 관련되어 있는 시간과 관련되어 있는 단어가 그 달 월자가 되게 많아요. 자, 요일 할 때 星期 할 때 期라는 글자 보세요. 네, 내일 할 때 明天 할 때 明이 보세요.
그러네. 그러네.
오른쪽에 다 달 월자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 그리고 실제 달도 月亮이라고 표현하겠고요.
오. 그리고 3월, 4월도 위에고요.
또 해봤습니다.
맞아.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아까 여러분 얘기했던 거 선생님이 얘기했었던 거 신체 부위랑 관련돼 있잖아요.
음? 많지.
이게 썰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옛날에 갑골문에서 달과 그러니까 월과 고기 육자가 같은 글자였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월자를 한문에서 육달월이라고 써요.
아, 육달월.
네.
육달월 들어봤는데.
근데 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뭐.
달과 고기는 다 빠졌다 차올랐다 할 수 있어요.
아, 고기랑.
왜냐면 사람 몸에 있는 사람 몸도 그렇고 동물, 가축, 짐승도 그렇고 생각해 보세요.
그래. 어.
살이 빠졌다가 살이 쪘다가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살 쪘다 살 빠졌다 하는 것이 다리 기울었다 차올랐다 하는 거랑 되게 비슷하다고 해서 이 월이라고 썼다라는 사람도 있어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
아, 그래, 일리 있네.
심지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살 쪘다 할 때 胖도 月字旁이에요.
그러네.
네.
어, 팡, 그지?
네. 머리도 脑月字旁, 腿月字旁.
다리도 토해. 그렇지.
굉장히 많은 신체 부위와 신체와 관련된 한자들이 달, 월자, 육달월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아, 다로자가 두 개 연속 있다. 끄어보도 있네.
네. 자, 여러분들 재밌는 표현 하나 알려드릴게요.
뭐, 脸,
얼굴이 뭐였죠? 脸이죠. 打脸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打脸.
직역하면 뭐예요? 打脸.
얼굴 때리다.
맞아요. 你不要后悔，将来你肯定打自己脸。
아, 이불킥.
아, 맞아요.
아.
그러니까 打脸 혹은 打自己的脸 혹은 自己打脸 다 됩니다. 스스로 셀프로 싸대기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나중에 내가 이 일을 후회할 거기 때문에 이불킥하는 거예요. 자, 마지막 하나 나왔습니다. 좀 영상이 길었죠?
네.
네, 마지막 하나입니다. 요거는 走之旁.
走之旁.
네, 정말 많이 쓰이는데 잘 못 쓰는 사람들이 많아요. 어렸을 때 우리가 이게 획순을 말하면서 쓴다 그랬죠?
그래.
이게 한 번 꺾이는 게 아니에요.
맞아.
실제로 갈지처럼 지자처럼 쓰면 안 돼요.
근데 인쇄체는 가지로 돼 있단 말이야.
맞아요. 그러니까 인쇄체거나 폰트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데 그게 이렇게 짜부되어가지고 작게 보여서 그러는 거예요.
맞아.
사실 그걸 이렇게 쭉 늘려보면 이렇게 두 번이에요.
3 같은 느낌이죠? 약간 3.
네, 맞아요. 그래서 위에 점이 있고 3처럼 쓰고 그 다음에 길게 뻗어야 되는. 그래서 이 한자는 또 어떤 거랑 관련이 많이 있냐면 그 위치, 거리, 이동.
약간 나 지금 소름 돋았어. 나 말하려고 했어. 길 이런 거. 오, 이동 맞네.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멀다, 远들어가죠.
远, 运动,
운동하다, 运动, 물건을 배송하다, 送이거잖아요.
送,
여기 하면 这이렇게.
这儿, 어,
예, 그래서 이런 한자들이 굉장히 또 많이 들어가는 거죠. 마지막 한마디.
뭐.
帮人帮到底，送佛送到西. 送이라는 한자가 들어갑니다.
帮人帮到底送，
帮人帮到底，送佛送到西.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밥 먹으러 나갔어요.
네네네.
내가 운전하고 형이 운전 안 했어요. 그러면 내가 형을 데려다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야, 저 지하철까지만 데려다 줘. 아니에요. 帮人帮到底，送佛送到西.
하느님은 다 해주지 뭐.
그렇지, 집까지 가줘지 이거.
풀코스, 풀코스.
이런 느낌인데 좀 달라요 또.
아, 그래?
아, 사람을 도울 때는 끝까지 도와야 된다. 부처님을 보내줄 때는 하늘까지 보내줘야 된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帮人帮到底，送佛送到西가 전체인데 하나만 떠서 쓸 수도 있습니다. 뒤에 것만 해서 送佛送到西,送佛送到西 그러면 하는 김에 다 해주지 뭐.
아, 야, 이건 안, 아, 帮人帮到底야.
좋은 일을 하는 김에 끝까지 하지 뭐.
이렇게 돼요.
네, 해도 돼요.
이 到底 도대체가 아닙니다, 여러분.
네, 끝까지, 밑부분까지.
네. 끝까지. 오케이, 좋아요.
이렇게 또 우리 풍성하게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
재밌어, 고생했어. 만들어준 진준에게 박수!
강철!
<laughs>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꾸 손을 꺾어요.
좋았습니다.
난 자꾸 이게 생각난다.
강철!
규상님 이거 한 번만 넣어주세요. 넥스트 레벨. <laughs>
참고로 저는 민방이고요. 육군 만기제대입니다. 26개월. 얘는 근데 경례도 잘하네.
안 가져.
해봐. 시작. 강철!
네.
오케이. 지금까지 성구현, KTN.
진준이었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